안녕하세요. 경제미녀입니다. 투자를 하시다 보면 어려운 금융, 경제 용어가 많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피이알과 이피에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피에스는 Earning per Share를 의미하는 것으로 기업이 발행한 주식 한 주당 얼마만큼의 순이익을 올렸는지를 의미하는 지표입니다. 계산 방법은 당기 순이익을 총 주식수로 나누면 됩니다. 예를 들어 작년 한 해 백억 원을 벌어들인 기업의 총 주식수가 일억 주라고 한다면 이 기업의 이피에스는 백 원이 됩니다. 이피에스가 높을수록 기업의 가치는 좋은 것으로 판단해도 됩니다. 내가 소유할 주식 한 주당 기업이 벌어들이는 수익이 높아지는 셈입니다. 이피에스는 보통 그 자체로도 활용되기도 하지만 피이알이라는 데이터를 측정하는 데에 쓰이기도 합니다. 보통은 기업 가치를 간단히 평가할 때 이피에스보다는 피이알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피이알은 Price Earning Ratio를 줄여서 표현한 것으로 현재 기업이 벌어들이는 수익 대비해서 얼마나 고평가를 받고 있는지를 의미하는 지표입니다. 피이알이 높을수록 현재 기업이 벌어들이는 수익 대비 높은 가치로 평가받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피이알은 지금 현재 기업의 주가를 이피에스로 나누어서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기업의 주가가 만 원이고 이 기업의 이피에스가 천 원이라고 한다면 이 기업의 피이알은 십이 됩니다. 피이알은 해당 기업의 주가가 실적 대비 고평가를 받고 있는지를 측정하는 지표이기도 하지만 내가 이 기업에 투자해서 원금을 회수하는 데까지 걸리는 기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앞에 예시와 같이 기업의 주가가 만 원이고 이피에스가 천 원인 기업의 주식을 한 주 샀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해당 기업은 주주에게 해마다 천 원의 수익을 제공하게 됩니다. 이렇게 십 년이 지나면 만 원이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만 원은 내가 주식 한 주를 사기 위해서 초기에 투자한 금액과 같습니다. 즉, 투자한 원금을 회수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십 년이라는 시간이 PER 열 배와 동일한 의미입니다. 결국 피이알이 낮을수록 투자 원금을 회수하는 데 들어가는 기간이 적게 들고 해당 기업의 주식을 싸게 샀다는 의미가 됩니다. 최근에는 코로나로 인해 전체 주식시장이 고평가 상태이기는 하지만 통상 피이알이 십오인 수준이 보통이라고 판단합니다. 십오 이상이면 고평가, 이하면 저평가라고 판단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실 때는 이 피이알을 보고 고평가인지 아닌지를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피에스와 피이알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경제미녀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